왜 유튜브만 되지? URL 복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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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유튜브만 되지? 뭐야, 이거 왜 말 계속 반복되냐? URL 복사. 왜 유튜브만 되지? 뭐야, 이거 왜 말 계속 반복되냐? URL 복사. 왜 유튜브만 되지? 뭐야, 이거 왜 말 계속 반복되냐? URL 복사. 왜 유튜브만 되지? 뭐야, 이거 왜 말 계속 반복되냐? URL 복사. 왜 유튜브만 되지? 뭐야, 이거 왜 말 계속 반복되냐? URL 복사. 왜 유튜브만 되지? 뭐야, 이거 왜 말 계속 반복되냐? URL 복사. 왜 유튜브만 되지? 뭐야, 이거 왜 말 계속 반복되냐? URL 복사. 왜 유튜브만 되지? 뭐야, 이거 왜 말 계속 반복되냐? URL 복사. 왜 유튜브만 되지?
뭐야, 이거 왜 말 계속 반복되냐? 야, 이거 왜 계속 반복되냐? 왜 유튜브 안 되지?
클럽이?
뭐야, 이거 왜 말 계속 반복되냐? 야, 이거 왜 계속 반복되냐? 왜 유튜브 안 되지?
클럽이? 왜 같은 소리가 여러 번 들려?
뭐야, 이거 왜 말 계속 반복되냐? 야, 이거 왜 계속 반복되냐? 왜 유튜브 안 되지?
송출로 내보낸 소리가 형이 방송 켜놓은 거 타고 들어와서 다시 나가고 다시 나가고 하는 거 아니야?
뭐야, 이거 왜 말 계속 반복되냐? 야, 이거 왜 계속 반복되냐? 왜 유튜브 안 되지?
송출로 내보낸 소리가 형이 방송 켜놓은 거 타고 들어와서 다시 나가고 다시 나가고 하는 거 아니야?
뭐야, 이거 왜 말 계속 반복되냐?
보통 그럴 텐데.
야, 이거 왜 계속 반복되냐?